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임미라 영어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영어는 반드시 문장으로 말을 해야 합니다. 이 문장에는 동사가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죠. 그 동사의 종류가 비동사와 일반 동사 두 가지가 있어요. 오늘은 일반 동사의 형태, 일반 동사의 부정문, 일반 동사의 yes, no 의문문, 그리고 일반 동사의 wh 의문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제 수업을 몇 번 들으신 분들은 이 주어 동사라는 template이 머릿속에 이렇게 딱 저장이 되어 있을 것 같아요. 반드시 주어 동사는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자, 일반 동사는 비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동사들이에요. 그 수가 무지무지 많겠죠. 예로 takes, have, eat, buy, talk, get, speak, teach, watch 등이 있습니다. 자, 이 일반 동사가 주어가 삼 인칭 단수, 나도 너도 아닌 제삼자이고 하나 한 사람인 주어가 삼 인칭 단수 he, she, it, Sam, coffee, a book일 때 이 일반 동사에 s나 es를 붙여요. 동사가 s, sh, ch, x, o로 끝나면 es를 붙입니다. 그리고 불규칙이 하나 있어요. 이 have라는 동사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has로 바뀝니다. 영어에서 불규칙은 자주 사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일반 동사의 모양을 보도록 할게요. Takes, eats, buys, talks, gets, speaks, teaches, watches. 자, 그 외 인칭과 수, 즉 일 인칭, 이 인칭 복수에는 일반 동사 원형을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일반 동사 뒤에는 무엇이 오냐면 목적어가 와요. 이 목적어는 명사 또는 대명사가 들어갑니다. 이 목적어는 동사나 전치사의 대상이 돼서 해석이 무엇을, 누구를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예문 보시면 He drinks coffee. 자, drink란 동사는 무엇을 마시다. 무엇을이 커피가 왔죠. Kathy buys a beautiful dress. Buy, 무엇을 사다. 그 무엇을이 a beautiful dress. 자, 커피와 a beautiful dress는 동사 뒤에 오기 때문에 우리가 동사의 목적어라고 합니다. She listens to the radio. 자, listen to, 귀 기울여 듣다라는 뜻인데 to, 전치사 뒤에 the radio가 왔네요. 그러면 the radio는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합니다. They look at us. 자, look at은 쳐다보다라는 뜻이고 그들이 우리를 쳐다본다. 자, at 뒤에 us라는 목적어 왔죠. 그래서 이것을 전치사의 목적어라고도 합니다. 자, 그럼 문장을 더 만들어 볼게요. 나는 영어를 말한다.
I speak English. 샘은 점심을 먹는다. 자, 먹다라는 우리 일반 동사의 eat이 있지만 저는 have를 썼습니다. 샘은 삼 인칭 단수여서 Sam has lunch. 수는 책을 읽는다. 수. 삼 인칭 단수네요. 그래서 동사 s 붙이시면 되겠죠. Sue reads a book. 그들은 티비를 시청한다. They watch 티비. 자, 그들은 복수잖아요. 그러면 동사 원형 그대로 쓰시면 되죠. 학생들이 축구를 한다. 학생들, students, 복수죠. Play soccer. 자, 일반 동사의 부정문은, 이 부정문은 not이 있는 문장을 말하는 거고요. 자, 일반 동사 원형 앞에 do not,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면 does not을 쓰시면 됩니다. 이 구어체에서는 do not을 don't로, does not을 doesn't로 많이 줄여서 사용합니다. 자, don't 동사 원형, doesn't 동사 원형이 일반 동사의 부정문입니다. 예문 보시면 It snows in January. 일월에 눈이 온다. 자, 일월에는 눈이 안 와. It은 삼 인칭 단수네요. It doesn't snow in January. My son drinks milk. My son, 삼 인칭 단수예요. 그래서 doesn't 동사 원형이 와야 되고 My son doesn't drink milk. My dogs bark at night. 자, my dogs, 삼 인칭 복수죠. 그러면 don't 동사 원형이고 My dogs don't bark at night. My parents speak Chinese. My parents, 그죠? 삼 인칭 복수여서 don't 동사 원형이 와야 되죠. My parents don't speak Chinese. 자, 그러면 일반 동사 부정문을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땐 doesn't 동사 원형, 그 외 인칭은 don't 동사 원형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문장을 더 만들어 볼게요. 먼저 긍정문 만들고 이 긍정문을 부정문으로 만들어 보는 연습을 해볼게요. 나는 춤을 잘 춘다. I dance well. 부정문은 자, I는 그죠? 삼 인칭 단수가 아니기 때문에 don't 동사 원형이죠. 그래서 I don't dance well. 나는 개를 좋아한다. I like dogs. 부정문은 I don't like dogs. 나의 어머니는 저녁을 준비하신다. 나의 어머니 삼 인칭 단수죠. My mother cooks dinner. 부정문은 My mother doesn't cook dinner. 내 친구들은 축구를 한다. 자, 내 친구들은 복수죠. My friends play soccer. 부정문은 My friends don't play soccer. 내 여동생들은 우유를 마신다.
그렇죠. My sisters. 복수죠. My sisters drink milk. 부정문은 My sisters don't drink milk. 자, 이 일반 동사 yes, no 의문문을 알아볼 텐데 우리가 이 누군가와 대화를 시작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문장의 종류가 의문문이에요. 그죠? 내가 무언가를 얘기하고 싶고 상대방이 뭔가 궁금한데 이렇게 툭 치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의문문으로 대화를 많이 시작하는데 그 의문문의 종류가 크게 두 가지예요. Yes, no로 답을 하는 의문문과, 그죠? 그리고 또 의문사에 대한 답을 주는 더블유에이치 의문문이 있습니다. 먼저 yes, no 의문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반 동사 의문문은 주어 앞에 do를 쓰시면 되는데 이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면 does, 주어, 동사 원형을 쓰시면 됩니다. 자, 표를 보시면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의문문은 does 주어 동사 원형, 대답은 yes 주어 does, no 주어 doesn't. 자, does를 물으면 does로 대답을 하면 되고요. 그 외의 인칭과 복수는 do 주어 동사 원형, 대답도 yes 주어 do, no 주어 don't. 자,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You live in Seoul. 너 서울에 사니? Do you live in Seoul? Yes, I do. No, I don't. They go jogging. 그들은 조깅을 간다. 그들은 조깅을 가니? 라는 의문문은 Do they go jogging? Yes, they do. No, they don't. My sister wears a uniform. 내 여동생은 교복을 입어. 내 여동생은 교복을 입어? 라는 의문문은요. 자, 자, my sister는 삼 인칭 단수네요. 그래서 Does my sister wear a uniform? 자, my sister는 she로 받으면 되겠죠? Yes, she does. No, she doesn't. Korea has four seasons. 한국은 사 계절이 있어요. 자, 한국은 Korea는 삼 인칭 단수죠. 그래서 Does Korea have four seasons? Yes, it does. No, it doesn't. 자, Korea를 it으로 받았습니다. Uh, I think Korea used to have uh, four seasons. Now it seems uh, it has two seasons. 그죠? 한국이 사계절이 뚜렷했는데 지금은 두 계절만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반 동사 yes, no 의문문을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의 형은 부산에 산다. His brother lives in Busan. 의문문은 그의 형은 삼 인칭 단수니 Does his brother live in Busan? 두 번째, 탐은 이탈리아 음식을 좋아한다. 긍정문은 Tom likes Italian food. 의문문은 톰이 삼 인칭 단수죠. Does Tom like Italian food? 너희 부모님은 신문을 읽으신다. Your parents read a newspaper. 의문문은 그죠? 부모님, 엄마, 아빠 두 분 복수니까 Do your parents read a newspaper? 너는 도서관에서 공부한다. You study in the library. 의문문은 Do you study in the library? 음. 자, 다음은 일반 동사의 wh 의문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wh 의문사는 여섯 가지가 있죠. Who, 누가. 이 누가는 주로 이름이나 관계를 물어볼 때 쓰고요. What, 무엇이라는 뜻이 있는데 주어 자리에 사람이 오면 그 사람의 직업을 물어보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what 뒤에는 명사가 올 수 있어요. What color do you like? What sports do you like? What season do you like? 자, when은 언제라는 뜻이고요. 이 시간을, 구체적인 시간을 물어볼 때 what time을 쓰셔도 됩니다. What 뒤에 time이라는 명사가 왔네요. Where, 어디, why는 왜죠? 그래서 대답은 주로 because로 하시면 됩니다. How는 단독으로 쓰여서 어떻게 라는 뜻도 있고 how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와서 얼마나 라는 뜻도 있습니다. 예로 how tall are you? 그죠? tall이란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 how often do you go to school? 그죠? often이라는 빈도부사가 와서 문장을 만들 수도 있어요. 자, 다음은 일반 동사 wh 의문문의 어순을 볼게요. 이 wh 의문사는 마치 특공 같은 게 있어요. 문장 맨 앞으로 오는. 그래서 wh 의문사 do 주어 동사 원형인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면 does 주어 동사 원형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대답은 이 의문사에 해당하는 정보를 주는 답을 하셔야 돼요. Yes, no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너는 몇 시에 일어나니? 자, 일어나다는 get up. 주어가 you죠. When do you get up? I get up at seven. 너는 여유 시간에 무엇을 하는 걸 좋아하니? 자, 여유 시간은 in your free time, in my free time. 그죠? 좋아하다는 like to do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what do you like to do in your free time? I like to watch movies. 너는 어떻게 학교에 가니? 어떻게니? How겠네요. How do you go to school? I go to school by bus. 너는 어디 사니? Where do you live? Where에 대한 정보를 주는 답을 하시면 돼요. I live in 일산. 자, 그러면 주어를 삼 인칭 단수를 한번 바꿔볼게요. 쌤은 몇 시에 일어나니?
그렇죠. When does Sam get up? 또는 What time does Sam get up? 샘은 주말에 무엇을 하는 걸 좋아하니? 주말에는 on the weekend 쓰시면 돼요. 그렇죠. What does Sam like to do on the weekend? 샘은 교회에 어떻게 가니? How does Sam go to church? 샘은 어디 사니? Where does Sam live? 그렇죠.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일반 동사는 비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동사들이에요. 일반 동사의 부정문은 don't 동사 원형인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 he, she, it이면 doesn't 동사 원형. 일반 동사의 yes, no 의문문은 do 주어 동사 원형. 그죠? 주어가 삼 인칭 단수면 does 주어 동사 원형. 예문 보시면 Do you like to travel? 여행 좋아하시나요? Yes, I do. No, I don't. 주어를 your brother 삼 인칭 단수로 바꾸면 Does your brother like to travel? Yes, he does. No, he doesn't. 일반 동사의 wh 의문문은 wh 의문사가 문장 맨 앞으로, 그 다음 do 주어 동사 원형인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면 does 주어 동사 원형의 문장을 형성합니다. 자, 더블유에이치에 해당하는 정보를 주는 답을 하셔야 돼요. Where do you live? I live in Busan. 자, 주어를 he로 바꾸면요. Where does he live? He lives in Busan. 이렇게 되겠죠. 자, 오늘 일반 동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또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